SNS의 그림자. 서울에 사는 대학생 유나는 SNS에 빠져 있었습니다. 친구들과의 소통, 최신 소식, 그리고 좋아하는 연예인들을 팔로우하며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유나는 어느 날 새로운 SNS 플랫폼인 그림자라는 앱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 앱은 사용자의 일상생활을 더욱 생생하게 공유할 수 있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호기심이 많았던 유나는 그림자 앱을 다운로드하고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앱은 기존의 SNS와 비슷해 보였지만 독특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용자가 사진을 업로드하면 그 사진에 그림자라는 미스터리한 필터가 자동으로 적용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필터는 사진을 더욱 예술적으로 만들었고 유나는 이 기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평범했습니다. 유나는 친구들과 사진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의 게시물을 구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유나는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올린 사진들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필터 효과라고 생각했지만 그림자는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사진 속의 그림자는 단순한 형태가 아니라 마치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점점 불안해졌지만 친구들은 단순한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웃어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유나는 자신의 방에서 셀카를 찍어 그림자 앱에 올렸습니다. 사진을 확인하던 중 그녀는 화면 속에서 소름 끼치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녀의 뒤에 서 있는 검은 그림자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림자는 뚜렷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고 그 얼굴은 분명히 유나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공포에 질려 핸드폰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유나는 이것이 단순한 착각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즉시 그림자 앱을 삭제하고 싶었지만 앱은 삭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유나는 친구들에게 이 일을 이야기했지만 아무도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환상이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유나는 더 이상 앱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심했지만 그날 밤에도 그림자는 그녀를 따라다녔습니다. 유나는 핸드폰을 다시 확인했고 이번에는 앱을 삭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방 안에 모든 불을 켜둔 채로 밤을 보냈습니다. 며칠 후 유나는 인터넷에서 그림자 앱에 대한 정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여러 게시글과 포럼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림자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고 점점 더 심해지는 공포를 겪었다고 했습니다. 그 중 한 사람은 그림자가 실제로 사람을 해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나는 점점 더 두려워졌습니다. 그녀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심하고 한 유명한 무속인을 찾아갔습니다. 무속인은 유나의 이야기를 듣고 그림자가 단순한 귀신이 아니라 오래된 악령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악령은 앱을 통해 사람들의 영혼을 흡수하고 결국 그들을 파멸로 이끈다고 했습니다. 무속인은 유나에게 정화 의식을 제안했습니다. 의식은 복잡하고 위험했지만 유나는 그것이 자신을 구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식이 시작되었고 무속인은 주문을 외우며 유나의 주변을 정화했습니다. 그 순간 유나는 그림자가 무속인을 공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속인은 마지막 힘을 다해 주문을 외쳤고 마침내 그림자는 사라졌습니다. 유나는 지친 몸을 이끌고 무속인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무속인은 유나에게 앞으로는 절대 그런 앱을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유나는 다시는 비슷한 경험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로 유나는 그림자를 다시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고 SNS도 적당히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공포는 결코 잊을 수 없었고 유나는 항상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핸드폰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자 앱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지만 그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졌습니다. 앱을 통해 악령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들의 영혼을 앗아간다는 무서운 이야기로 말입니다.